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프로가 처음 나온 이후로 가장 큰 변화가 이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개인적으로는 애플 실리콘 칩 일인 엠 일이 탑재되었을 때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. 성능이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칩셋은 바로 엠사가 탑재되었습니다. 원래 순번이라면 엠삼 칩이 탑재돼야 하지만 이번에는 맥보다 더 먼저 새로운 칩이 장착되었습니다. 또 다른 변화도 있습니다. 바로 기존 미니 엘이디에서 올레드, 그것도 두 개의 패널을 합쳐서 번인 현상을 줄인 tandem 올레드가 장착된 것입니다. 역대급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콘텐츠 시청이 가능하므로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을 할 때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. 하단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